문헌에 있는 옛날이야기 우렁각시 원조 설화. 서기 3세기 말엽 진나라의 사단이라는 이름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부모를 여의고 외로운 처지가 됐지만 마음씨 좋은 이웃이 의지할 곳 없는 그를 가엾게 여겨 수양아들로 삼아 데리고 살았습니다. 그는 은혜를 아는지라 양부모를 도와 농사를 짓는 한편 주변에서 일손이 부족하면 흔쾌히 나서 도와줬기에 사람들 모두 그를 좋아했습니다. 사단은 어느덧 재능과 덕을 겸비한 젊은이가 됐으나 나이 17살 때 양부모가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다시 홀로 남겨졌습니다.
착하고 성실한 청년인데 참 안 됐어.
그러게 말이에요.
이웃 사람들은 그의 처지를 안타깝게 여겨 잘 어울릴 만한 혼인 상대를 찾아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집안이 매우 가난함을 아는 처녀들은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볼게. 어딘가 자네 짝이 있을 테니.
신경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도 사단은 기죽지 않고 밝은 표정을 지었으며 날마다 아침 일찍 나가 저녁 늦게까지 묵묵히 일했습니다. 가끔 이웃이 일손을 필요로 하면 변함없이 가서 도와주었고 저녁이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가서 대충 씻은 후 가볍게 끼니를 때우고 잠드는 일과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단은 밭으로 일하러 가다가 연못가에서 거대한 우렁이를 발견했습니다. 보통 우렁이보다 훨씬 큰 우렁이를 본 적이 없기에 사단은 매우 신기해하며 우렁이를 주워 발길을 돌려 집으로 가서 항아리에 넣어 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부터 사단은 심심할 때마다 우렁이를 바라보며 마음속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혼자 지내니 참으로 외롭구나. 피곤해서 집안 청소를 하기 힘들어. 누군가 내게 밥상을 차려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사단이 밭에서 일하고 돌아오니 집안이 깨끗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탁자 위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사단은 처음에 자신을 가엾게 여긴 이웃사람이 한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동안 같은 일이 반복되자 사단은 번거로운 일을 마다하지 않는 이웃에게 고마운 마음과 더불어 송구스러워져서 물고기를 잡아 답례하러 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상과 달리 이웃은 그 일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는가? 우리는 아닐세.
사단은 도무지 영문을 알 수가 없어 그 일의 진상을 파악하고 싶어 했습니다.
다음 날 수탉이 새벽을 알리며 울었습니다. 하늘은 아직 밝지 않았으나 사단은 벌떡 일어나 괭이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밭을 가는 도중에 날이 환하게 밝아지자 사단은 급히 집으로 돌아가 살인문 밖에 숨어 집안의 상황을 엿보았습니다. 잠시 후 무슨 소리가 들려 자세히 보니 항아리 안에서 흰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어여쁜 아가씨가 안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혹, 누구지?
사단은 자신의 입을 막은 채 조금 더 지켜봤습니다. 여인은 부뚜막으로 가더니 땔감을 집어 아궁이 속으로 던져 넣었습니다. 이어서 쌀을 물에 씻고 솥에 앉히더니 끓였습니다. 그 동작이 너무 자연스러워 막 시집온 여인처럼 보였습니다. 사단은 눈앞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일에 입을 다물 수 없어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내 정신 차린 사단은 집 안으로 뛰어들어가서 말했습니다.
아가씨, 당신은 어디에서 온 사람인가요? 왜 나를 위해 밥을 짓나요?
사단이 갑자기 등장해 질문을 퍼붓자 아가씨는 깜짝 놀라 다시 항아리 속으로 도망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단이 그 앞을 막아서자 묘령의 아가씨는 어쩔 수 없이 연유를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본래 천상에서 살던 선녀입니다. 어느 날 하느님께서 아래를 살펴보시다가 당신이 홀로 외롭게 사는 모습을 불쌍히 여기시어 저를 보내 당신을 위해 밥을 지으라고 명하셨습니다. 10년 안에 당신의 삶이 풍족해져 아내를 맞이하게 되면 그때 저는 떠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당신에게 저의 원래 모습을 들켰으니 더 이상 여기에 머물 수 없습니다.
이런, 제가 실수했군요.
사단은 매우 괴로워하며 아가씨에게 여기에 남아 자기 아내가 되어달라고 거듭 부탁했습니다. 그렇지만 아가씨는 고개를 젓더니 항아리 안에서 우렁이 껍데기를 꺼내 사단에게 건네주면서 말했습니다.
하늘의 비밀은 절대로 새어나갈 수 없고 저는 결코 이곳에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그 대신에 이거라도 기념으로 간직해주세요.
사단이 아가씨를 재차 만류하려 할 때 갑자기 하늘과 땅이 어두워지더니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우렁이 아가씨는 순간 비바람 속으로 자취를 감추었고 그 뒤 거짓말처럼 날씨가 잔잔해졌습니다. 아가씨가 떠난 후 사단은 하늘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손에 들린 우렁이 껍데기만 아가씨의 흔적을 느끼게 해줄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사단은 쌀을 퍼담을 때 우렁이 껍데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껍데기 안에 쌀을 부으면 매번 이내 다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감탄했습니다.
선량하고 근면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보답이 있구나.
이 설화는 중국 동진 때 시인 도연명이 지은 수신후기에 기록되어 있으며 우리나라에 전해져 우렁각시 이야기가 됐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